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지난 사월 육일 황수비 수학학원에서 진행한 일요 모의고사 과정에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최다 오 단 문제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네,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식의 연산 과정에서 좀 복잡한 식 하나 준비했는데 문제에 오타가 조금 있어서 변형을 하고 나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중괄호가 있습니다. 먼저 주어진 식이 있을 때 다음 보기의 식을 x에 관하여 나타낸 것을 a, y에 관하여 나타낸 식을 b라고 했을 때 x분의 a에서 y분의 b를 뺀 값을 구해보라고 했어요. 자, 먼저 주어진 식인 요 분수식을 정리해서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되어야 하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별표를 정리해보면 삼 곱하기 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육 엑스 빼기 삼 와이. 그래서 정리해보면 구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로 삼 엑스는 마이너스 팔 와이가 됩니다. 별표에 있는 식, 이 식을 정리해 두고요. 그 다음에 네모 안에 있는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있는 식은 정리해보면 이 엑스 빼기 중괄호 오 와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죠. 괄호, 소괄호 안에 있는 값들을 x로 나눈 뒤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바로바로 전개를 했습니다. 더 정리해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로 변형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a의 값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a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에서 x에 관하여 정리된 거기 때문에 이 y의 값이 없어져야 됩니다. 우리는 별표를 통해서 y의 값이 어떻게 변형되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별표를 먼저 정리해보면 y가 마이너스 팔분의 삼 엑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y의 값에 대입해서 정리해보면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따라서 이분의 구 엑스로 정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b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에서 이 x의 값이 없어져야겠죠. 그런데 넓게 보면 삼 엑스의 값이 없어져야 하는데 별표의 식을 보면 삼 엑스의 값이 이미 마이너스 팔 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십이 와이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 식에서 알려준 대로 x분의 a와 y분의 b 값의 차이를 구해보려면 x분의 이분의 구엑스는 이분의 구만 남고요. y분의 마이너스 십이와이는 마이너스 십이만 남습니다. 따라서 이대로 계산해보면 삼십삼, 이분의 삼십삼이 되고 이게 바로 연산 과정의 식이 되겠네요. 어, 정답이 되겠네요. 풀이 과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우리가 고려해야 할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어, 중간에 실수가 있는지 또는 본인이 제대로 풀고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풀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황수비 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